우리는 보통 파킨슨병이라고 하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존재라고 생각하죠. 파킨슨병은 아주 익숙한 나이듦이나 노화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 일상으로 아주 천천히 스며듭니다. 이 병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뇌세포가 파괴된다는 사실 그 자체보다 아주 미묘한 첫 신호들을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놓치고 오해한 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나물TV 시청자 여러분, 신경과 전문의 김기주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행동이 좀 느려지고 어깨가 뻐근하고 냄새도 예전 같지 않고 잠꼬대가 심해지는 것, 이런 것들을 병의 신호라고 심각하게 받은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바로 이 지점이 파킨슨병 조기 진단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입니다. 이 착각이 병이 실제로 시작되는 순간과 우리가 진단을 받는 순간 사이에 길게는 수십 년이라는 안타까운 공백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파킨슨병이라는 존재를 좀 다시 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고 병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지 구체적인 대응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파킨슨병의 실체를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뇌 속 흑질이라는 아주 작은 부분부터 봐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 몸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조율하고 운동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나오거든요. 파킨슨병은 간단히 말해 도파민을 만드는 세포들이 서서히 죽어가는 겁니다. 도파민이 부족해지니까 우리 몸이 예전처럼 부드럽고 정교하게 움직이는 능력을 잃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환자 본인이 나 손 좀 떨리네? 걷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 운동 증상을 처음 느끼게 됐을 때 이미 이 도파민 세포의 60에서 80%가 사라진 뒤란 사실입니다. 병이 얼마나 은밀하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예요. 그럼 이 세포들은 도대체 왜 죽는 걸까요? 아직까지 모든 과정에 첫 방아쇠를 당기는가의 답은 찾지 못했습니다. 원인이 불명확하다는 말의 진짜 의미입니다. 다만 방아쇠가 당겨진 후에 우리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밝혀졌는데, 최근에는 알파시뉴클레인이라는 특정 단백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비정상적으로 뭉치기 시작하면서 루이소체라는 독성 덩어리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 덩어리가 세포를 망가뜨려서 죽게 만드는 겁니다. 더 흥미로운 건 수많은 뇌과학자들은 문제가 처음부터 뇌 운동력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놀랍게도 병의 시작은 우리 몸에 훨씬 깊숙한 곳, 장이나 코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시작된 비정상 단백질이 신경망을 따라서 아주 서서히 뇌를 향해 올라온다는 거죠. 이야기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손떨림 같은 운동 증상보다 변비나 후각 저하 같은 증상들이 수년 혹은 수십 년이 먼저 나타난지에 대한 아주 강력한 설명이 되거든요. 우리가 흔히 헷갈리는 알츠하이머병이랑 비교하면 그 차이가 더 분명해집니다. 알츠하이머는 주로 기억력 같은 인지기능의 문제로 시작하죠. 반면에 파킨슨병은 기본적으로 운동기능의 문제로 시작됩니다. 떨리고 뻣뻣해지고 느려지는 것. 물론 파킨슨병도 진행되면 인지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 양상도 조금 달라요.
계획을 세우거나 생각을 빨리빨리 전환하는 데 어려워지는 생각의 속도가 느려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파킨슨병 하면 다들 손떨림을 떠올리시지만 모든 떨림이 파킨슨병은 아닙니다. 파킨슨병의 떨림은 아주 특징적이어서 저희는 비대칭적 안정시 떨림이라고 부릅니다. 팔에 힘을 빼고 가만히 무릎 위에 올려놨을 때 떨린다는 거예요. 그러다 막상 물건을 잡으려고 하면 떨림이 줄어들죠. 비대칭적이라는 건 보통 몸의 한쪽, 손이나 다리에서 먼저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이건 움직일 때 떨리는 본태성 떨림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이죠. 왜 우리는 이 병의 첫 신호를 자꾸만 놓치는 걸까요? 그 답은 의학이 아니라 우리 마음, 심리학에 있습니다. 몸이 굼떠지고 관절이 뻣뻣해지고 쉽게 피로해지는 파킨슨병의 초기 증상들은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받아들인 현상과 정확히 겹칩니다. 바로 여기서 아주 강력한 인지 편향이 작동하는 거죠. 물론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건 당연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한 기능 저하가 아니라 이전엔 없던 특정한 패턴이 나타나는가입니다. 단순히 기력이 없는 것과 나도 모르게 글씨가 점점 작아지거나 한쪽 팔만 유독 뻣뻣해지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심리학에 서서히 다가오는 정상성이란 말이 있습니다. 어떤 큰 변화라도 아주 조금씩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서서히 일어나면 사람들은 그걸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고 새로운 정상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파킨슨병의 새로운 진행 과정이 딱 그렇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아주 약간 더 느려지고 지난달보다 이번 달이 아주 약간 더 뻣뻣해집니다. 미세한 차이는 그냥 일상의 컨디션 난조 정도로 여겨지고 그렇게 약간 불편해진 오늘의 상태가 내일의 새로운 정상의 기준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기준선 이동 증후군이라는 개념이 더해져요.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내 건강의 기준선을 자기도 모르게 자꾸 낮춰잡는 겁니다. 65세의 건강은 55세 때와는 다를 거라고 기대하면서 새로운 뻣뻣함이나 느려짐을 병의 신호가 아니라 나이에 걸맞는 정상 상태라고 합리화해버리는 거죠. 파킨슨병의 명백한 신호는 노화 현상을 완전히 가려지게 되는 겁니다. 노화라는 오해를 더 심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렘수면 행동장애입니다. 원래 우리가 꿈을 꿀 때는 몸이 마비돼서 움직일 수 없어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기능이 고장나서 꿈에서 싸우는 내용을 그대로 행동으로 옮기는 겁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주먹질을 하거나 발길질을 하는 거죠. 본인은 기억도 못하고 옆에 자는 배우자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대부분은 그냥 잠꼬대가 심하다 하고 넘겨버리죠. 둘째는 후각 저하입니다. 나중에 파킨슨병으로 진단된 분들의 90% 이상에 나타나는 아주 흔하고 이른 증상이에요. 후각을 아주 서서히 나빠지기 때문에 냄새 못 맡네 하고 알아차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변비입니다. 이건 운동 증상보다 최대 20년이나 먼저 나타날 수도 있는 어쩌면 가장 이른 신호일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병이 장에서 시작된다는 이론과도 딱 맞아떨어지죠. 하지만 변비라는 게 워낙 흔한 증상이다 보니 그 누구도 이걸 뇌질환의 신호라고 연결짓지 못합니다.
그러니 모든 신호를 알아차리기엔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병이 가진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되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전략적 선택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아주 중요한 치료 보조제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긍정적인 마음이 죽은 뇌세포를 되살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면 이 병을 가지고도 잘 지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주체적인 태도는 꾸준한 약물 복용과 파킨슨병은 완치가 어렵지만 당뇨나 고혈압처럼 꾸준히 관리하면서 일상을 얼마든지 지켜갈 수 있는 만성질환이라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마음을 돕는 과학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 챙김과 명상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내 생각이나 감각을 이건 나쁘다, 좋다라고 판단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알아차리는 연습이에요. 다음은 감사 연습입니다. 매일 감사한 일을 기록하는 이 간단한 행동이 감사한 마음을 갖는 그 마음이 우리의 관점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우울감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게 입증이 됐습니다. 내가 잃어버린 것에 집중하기보단 내가 여전히 남아있는 긍정적인 것들에 의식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는 겁니다. 이러한 심리적인 전략들을 일종의 심리적 방어 기제로 작동합니다. 환자 스스로 자기 삶의 주도권을 줄 수 있게 하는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두 가지는 반드시 함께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절대 환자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파킨슨병은 가족의 질병이라고 불립니다. 특히 환자를 돌보는 보호자는 환자와 함께 모든 과정을 겪는 동반 환자와 다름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고통은 종종 무시되죠. 처음에 스트레스로 시작됐다가 길어지면 에너지가 고갈되는 소진 상태가 되고 결국엔 모든 게 고갈돼서 무관심과 냉소만 남는 탈진 상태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보호자의 마음 건강은 환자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전략적 요소입니다. 환자에게 분노나 원망, 죄책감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드는 건 너무나 인간적이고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절대 스스로를 비난하지 마세요. 모든 걸 나 혼자 다 해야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다른 가족이나 친구, 지원단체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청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만의 시간을 의무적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잠시라도 돌봄에서 벗어나 재충전하는 시간이 결국엔 장기적으로 환자와 보호자에게 모두에게 이롭습니다. 우리는 오늘 파킨슨병의 과학적 실체를 들여다봤고 명백한 신호들이 어째서 노화라는 익숙한 현상 뒤에 숨어버리는지 그 심리학적 이유도 분석해봤습니다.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향해 갑니다. 파킨슨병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은 어쩌면 새로운 약의 개발을 연구한 연구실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인식 그 자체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잠꼬대가 심해지고 냄새를 잘 못 맡고 변비가 오래가고 이유 없이 몸 한쪽이 뻣뻣해지는 것, 사소해 보이는 신호들을 더 이상 나이 탓으로만 돌리지 말고 혹시 다른 신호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질문을 던지는 사회적 인식을 높이는 것, 그것이야말로 미리 발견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파킨슨병 진단은 절대로 삶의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또 다른 시작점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 병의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우리를 속이는 인지적 오류를 알아차리고 주체적인 태도를 가질 때 환자와 그 가족들은 진단 이후에도 오랫동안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선한빛 요양병원 원장 신경과 전문의 김기주였습니다.